대한민국의 국민이라면 90% 이상은 보험을 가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보험이 사기 같으면서도 우리는 가입을 합니다. 왜 그럴까요? 보험을 가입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가장 일반적인 이유는 위험에 대비해서 가입을 합니다. 하지만 이것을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면 복잡합니다. 왜냐하면 보험은 의료과정, 상법, 의료법 등등 많은 법들과 어우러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가장 기초적인 이 위험을 어떻게 대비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험은 대수의 법칙으로 상품이 만들어집니다. 즉, 발생 확률과 경제적 손실의 계산으로 만들어지는 것이죠. 그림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표를 보시면 발생 확률이 높고 경제적 손실이 큰 것, 이것은 보험으로 해소시키고 싶지만 쉽지는 않습니다. 보험회사는 이윤 추구를 목적으로 만들어진 회사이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발생 확률은 적으나 경제적 손실이 큰 것이 보험회사의 주요 타겟이 될 것입니다. 그래야지만 다른 사람의 돈을 받아서 그 사람에게 주더라도 남는 것이 있을 것이니까요. 그런데 우리 사회는 경제가 발전할수록 서구화된 음식과 유해한 환경에 많이 노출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 여기 보이는 암이 점점 발생 확률이 높은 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그러니 암보험료가 오르게 되는 것입니다. 예정 이율에 따라서 오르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기본적인 확률은 저렇게 계산이 됩니다. 발생 확률은 높아도 경제적 손실이 적은 것은 보험으로 따로 해소시킬 것이 거의 없습니다. 즉, 보험 혜택을 받을 것이 많이 없는 것입니다. 팔방미인이라는 실손보험도 단순 감기로 통원하는 것은 공제금액을 빼고 나면은 받을 돈이 없습니다. 반대로 발생 확률도 적고 경제적 손실도 적은 것은 보험으로 커버할 필요는 없지만 보험회사는 이런 것들을 잘 마케팅해서 판매를 합니다. 그래야지 많은 가입자를 유도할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수술비 보험은 발생 확률도 높고 경제적 손실이 높은 것 빼고는 다 들어갑니다. 때로는 경제적 손실도 꽤 크고 발생 확률도 높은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과거에는 500만 원을 준다고 했다면 회사는 이런 것들의 금액을 50만 원으로 줄입니다. 대표적으로 백내장, 관절염, 생식기 질환 이런 것들입니다.
이래서 과거의 보험이 더 좋다고 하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즉, 여러 종류의 수술이 다양하게 들어가는 겁니다. 다만 의료기술이 발달할수록 과거에는 수술을 하던 것이 시술이 될 것이고 시술이 약물이 될 병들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당연히 이런 것도 고려를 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경제적 손실과 발생 확률로 보험을 가입해야지 현명하게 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기본적으로 보험 가입을 할 때 이런 표를 머릿속에 넣어야 합니다. 그래야지 무수히 많은 특약 중에서 어떤 특약을 넣고 어떤 특약은 안 넣을지 머릿속으로 그려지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 전문적인 설계사한테 상담을 받으면 이해가 쉽습니다. 의료과정, 치료방법, 약관에서 보상 사례 등을 설명을 듣게 된다면 정확한 판단이 들게 되는 것입니다. 보험의 가장 기초적인 확률과 경제적 손실 꼭 기억하시면서 현명한 판단으로 가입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보해TV 좋아요, 구독, 요약 댓글 좋구요, 사랑입니다.